주님 주시는 아침 말씀은 히브리서 2장 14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믿음은 실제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게 되셨습니다. 그런데 우린 그 함께 하심을 얼마나 실제 삶에 적용하고 있나요? 오늘 이 말씀, 행함이 없는 믿음으로 어떻게 구원에 이르겠느냐 하십니다. 오늘은 그 믿음의 행위 중에서도 특히 죄의 유혹을 이기는 비결에 대해서 나누기 원합니다. 실제적인 비결 세 가지를 나눕니다. 첫째가 마음의 시선을 예수님께 고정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 바라봄이 시선 고정인 거 아시죠? 이게 감각적인 느낌이나 이성적인 판단을 넘어서야 합니다. 믿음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바라본다는 게 뭘까요? 마음을 쓰는 거죠. 그래서 마음의 시선입니다. 여러분, 뭔가에 마음 쓰고 있을 때 다른 생각하기 어렵죠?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예수님께 시선을 고정하면 생각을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 모든 일이 바로 됨 여부는 생각을 바로 함에 달려 있어요. 로마서 8장 6절 말씀, 육신의 생각은 사망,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 여러분, 이 악한 쪽 생각, 정욕, 불의, 또 이기적인 것, 거기에 비해서 영의 생각은 선함이고 사랑이죠. 사탄의 모든 유혹은 생각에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의 문을 지켜내야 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생각을 다스린다면 유혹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시선을 고정한다는 것이 마음의 시선이죠. 마음이 없이는 바라볼 수 없겠죠. 예수님을 향한 내 사랑입니다. 많은 크리스찬들이 이 바라본다는 걸 알면서도 실제 못 바라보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랑한다면 당연히 바라보겠죠. 그 바라봄으로 우리가 육신의 생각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죄의 유혹을 이겨내는 길입니다. 두 번째 비결은 예수님의 손을 굳게 잡는 거예요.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거 믿죠? 그럼 손잡을 수 있다는 거 당연한 거 아닌가요? 다시 강조하지만 감각적인 느낌 또 이성적인 판단 넘어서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의 손을 잡는다면 그게 구체적으로 뭐예요? 예수님을 힘입는 거죠. 의지하는 것이고. 그래서 담대해집니다. 골리앗 앞에 다윗 보세요. 예수님 손 잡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손 잡으면 죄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첫 번째 나눴던 그 예수님 바라보는 일, 생각 다스리는 일을 놓쳤다면, 그래서 유혹에 지금 끌려가고 있다면, 그러면 예수님 손을 믿음으로 잡으세요. 그럴 때 우리는 실제로 힘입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 우리 바라봄에서 나눴던 것처럼 마음이 없이는 손잡는 일도 안 될 일이죠. 그게 어떤 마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왜 죄의 유혹과 맞서 싸웁니까? 예수님 닮아가는 일이죠. 예수님 닮아가기를 원하지 않는다면 손잡을 수 있겠어요? 또 예수님을 사랑함이 없이 닮아가기 원할까요? 바로 그 점이에요. 예수님을 사랑해야 예수님을 닮기 원하게 되고, 그래야 손을 굳게 잡을 수 있고, 그래서 유혹을 이겨냅니다. 아멘. 유혹을 이기는 세 번째 비결, 예수님 품에 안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유혹을 이기지 못했대 봐요. 그래서 결국 죄를 짓게 됐다면 곧바로 예수님 품으로 달려가서 안겨야 합니다. 마태복음 18장 8절에 너희가 돌이켜서 어린애같이 되지 않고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말씀하시죠. 예수님 앞에 어린애 같은 믿음이어야 합니다. 믿음으로 안겨야 해요. 그런데 그게 뭐예요? 바로 하나님의 의를 덧입는 것입니다. 아시죠? 어떤 죄도 품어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 품 안에서 죄 씻음 받는 거예요. 우리가 회개를 어렵게 생각할 게 아닙니다. 예수님 품으로 달려가서 안기면 되는 거예요. 그 안기는 것이 곧 죄 씻음이에요. 온갖 더러움이 소멸됩니다. 죄 씻는 어떤 행위가 아닙니다. 품기는 자체, 그리고 더러운 모습 그대로 안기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알죠. 또 하나, 안기면 죄만 씻기는 것이 아니라 불의도 씻깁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이죠. 우리가 예수님 품에 안기기 힘쓸수록 그 죄성의 강도가 쇠합니다. 그리고 역시 중요한 점은 예수님을 사랑함이죠. 요한일서 4장 18절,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다. 두려움이 없어야 덥석 안길 수 있겠죠. 바로 어린애 같은 믿음이에요. 그 믿음이면 하나님 앞에 담대합니다. 갈라디아서 4장 6절 말씀, 너희가 자녀인 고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게 하시느니라. 그만큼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 품으로 달려가서 덥석 안기는 일 전혀 어렵지 않죠. 작은 죄에도 예수님 품으로 달려갑니다. 그럴수록 죄성이 씻겨갑니다. 죄의 유혹을 더 잘 이겨냅니다. 아멘.
믿음의 삶의 실제 내용은 죄의 유혹과 맞서 싸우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함께 하십니까? 그 죄의 유혹을 이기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오늘 나눈 대로 세 가지 비결, 예수님께 시선 고정해서 생각부터 이겨내시고 예수님 손잡고 실제 유혹을 이겨내시고 어떠한 죄든 예수님 품으로 달려가서 씻어냄으로 날마다 예수님께로 자라가며 죄의 유혹으로부터 더욱 자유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매일 매순간 의식하며 실제 힘입으며 죄의 모든 유혹을 넉넉히 이겨나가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